이게 숙제 그때그때 안 되면은 두 명 학생 있는데 이게 뭐야, 성훈아. 한일인의 동네에서는 종이와 병을 수거해 가는데 차가 각각 어떻게 해? 십사 일.
저 뭐예요?
그 다음 뭐라고?
어,
아, 어, 수호?
그,
틀리고 고치고 있어요. 다 고쳤으면은 다 고쳤으면 풀고 있어요. 잠깐 숙제비로. 아니면 필요한 거 있으면 같이 보든가. 알겠죠?
예.
많이 못 보여주니까 빨리빨리 봐야 돼, 성, 성훈아.
네,
차가 십사 일, 삼십 일마다 온다고 했어.
네,
그래서 십사 일하고 삼십 일마다 온대. 이해가냐 안 가냐?
가요.
십사 일마다 삼십 일마다 온다라는 거 무슨 말이야? 그 다음에 오는 날은 또 십사 일 후 그 다음에 삼십 일 후죠.
그 다음 삼십일,
한마디로 뭐의 배수?
십사와 삼십일 배수, 아, 삼십의 배수, 네,
십사의 배수와 그 다음 삼십의 배수만큼 온다는 얘기지. 자, 종합해보면 무슨 뜻이야? 십사와 삼십의 공배수를 얘기하는 거지.
십사와 삼십의 배수, 공배수,
공배수인지 공약수인지 그 문제부터 따지라 그랬어?
네,
오늘 두 차가 같이 왔어. 종이와 병을 수도에 간대. 그 다음에 처음으로 같이 오는 날은 며칠 후냐라고 했지?
네,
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십사와 뭘 구하는 거야?
십사와 삼십의
삼십에 뭘 구하면 돼? 문제 끝까지 읽으면?
최소근,
그렇지. 최소 공배수 구하면 되겠지?
네, 네, 아, 이, 칠, 십, 네,
뭘로 나눠줄까? 이, 칠에 십사, 십오. 됐어요? 어, 그 다음 또 있어 없어? 없나요?
네,
어, 그러면 어떻게 돼? 며칠 후인 게 이 십사하고 삼십 일마다 온다. 이 칠에 십사.
이, 백, 이백십 나옴.
뭐 이렇게 뭐 숫자가 이렇게 많어.
네,
칠, 오, 삼십오에다 백오, 이백십일. 이백십일 후네. 맞아?
네, 네.
그때 같이 온다. 이해가니? 어, 그 다음 몇 번?